저는 이제 피부과 전문의니까 피부에 대해서 그러면 몇 퍼센트인지를 찾아봤어요.
음. 음.
탈모가 이십오 퍼센트, 피부 발진이 십이 퍼센트, 피부에 문제가 일어나는 이제 경우가 한 삼십칠 퍼센트인 거죠.
어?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온뒤 정진희 피디입니다. 사실 요즘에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을 갖고 있는 주제가 바로 Long COVID, 이 키워드가 아닐까 싶어요.
아, 그렇죠. 네, 이제 실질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니까요.
네, 그래서 네. 네.
음.
그래서 뭐 그 코로, 코로나 후유증과 관련된 어떤 그런 여러 증상들을 여러 방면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많은 키워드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탈모와 피부 발진이 나오더라고요.
음. 아, 그렇죠.
요즘에 좀 이 주제 좀 어떻게 보시는지 실제로 좀 진료 환경에서 좀 느끼나요?
아, 너무 느끼고요.
아, 그래요?
네, 너무 변화가 있고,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온라인상에서 또 저희가 큐 앤 에이로 많이 저한테 주시는데, 그런 내용들이 지금 그 long COVID, 어, 롱 코로나 증후군과 관련되어 있는 피부 발진과 이 탈모 이 두 가지 이슈가 가장 큰 것으로 저도 파악을 하고 있어서 오늘 좀 정리해서 이 탈모와 피부 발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드리고, 또 실질적인 케이스, 그리고 내가 정말 이 long COVID로 이제 피부 발진이나 탈모를 했을 때 쉽게 어떻게 이제 해결을 해 나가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최대한 그 문헌을 기반으로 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음. 네. 음. 음. 아. 음. 어. 네. 음. 음.
Long COVID라고 하고, 그 long COVID 말고 저희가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long hauler라는 hauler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네. Long hauler. 네네.
이게 뭐냐면 haul이라는 게 끈다라는 뜻인데, long hauler는 후유증 때문에 증상이 길게 질질질질 끄는 것들, 끄는 사람들을 long hauler, 그리고 long COVID라는 이런, 어, 그 코비드 십구 이후에 굉장히 좀 길게 일어나는 어떤 모든 증상의 그 증후군을 이제 굉장히 지금, 어, 코비드 십구 자체뿐만 아니라 그 후유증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아무래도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제 네이처시에 실린 그런 역학 중에서 가장 흔한 그 후유증은 아무래도 피로감으로 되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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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네. 피로감이요?
아, 네, fatigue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피곤하다고 하고, 코로나의 그 어떤 호흡기 증상은 다 괜찮아졌는데, 어, 정말 계속 피곤한 거예요.
네. 음.
정말 피곤해 하십니다. 이건 어제도 제가 레이저 하면서 이제 코로나 걸리셨다고 해서 다 나았는데 지금 너무 피곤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네. 어, 실제로 말씀을 하시나 봐요.
예, 너무너무 많으신데, 그 fatigue 코로나 그 피로감이 오십팔 퍼센트예요.
네. 음. 엄청 높네요.
네, 엄청 높죠. 엄청 높은데, 그 여러 가지 뭐 저는 이제 피부과 전문의니까 피부에 대해서 그러면 몇 퍼센트인지를 찾아봤어요.
네. 음. 음.
그랬더니 그 탈모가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피부 발진이 십이 퍼센트, 어, 이기 때문에 피부에 문제가 일어나는 이제 경우가 한 삼십칠 퍼센트인 거죠.
어? 네. <gasps> 네. 어. 엄청 높네요.
예, 그러니까 일 위인 그 어떤 피로감이 오십팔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면 사실 피부도 굉장히 좀 중요한 어떤 그 롱 코비드 증후군의 어떤 기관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피부가 어떤 후유증을 남는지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탈모와 피부 발진이 두 가지다.
네.
그래서 제가 이 키워드를 잡은 건데요.
아.
그래서, 어, 피부는 롱 코비드 증후군의 굉장히 중요한 어떤 기관이며 그 기관에서 나타나는 두 가지 이슈는 모발과 그 다음에 이제 피부 발진이다.
음. 음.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이 코로나 이후에 발생하는 그 탈모는요, 휴지기 탈모라고 해서 이 모발이 생장기 휴지기로 이렇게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이 생장기를 채우지 못하고 이제 바로 휴지기로 돼버린 다음에 이렇게 모근 없이 그냥 쑥 다 빠져버리는 탈모를 얘기를 해요.
음. 네. 음. 아. 아. 네네.
근데 이제 휴지기 탈모가 뭐 이런 코비드 십구에 의해서만 생기는 건 아니고, 원래 뭐 출산을 한다거나 아니면 수술 후 아니면 너무 극심한 다이어트를 했다거나 좀 많이 이제 아프신 다음에 이제 생기는 탈모가 이제 휴지기 탈모에 속하는데, 이런, 어, 코비드 이후에 발생하는 탈모도 이 휴지기 탈모에 속하게 된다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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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네.
휴지기 탈모. 네.
네, 그래서 이 특징은 뭐냐면요.
음.
이 휴지기 탈모의 특징은 이 두피 자체는 사실 그냥 깨끗해요. 어, 이렇게 여기 보시면 두피가 그냥 이렇게 그냥 좀 황해 보이진 하지만 뭐 각질이 있다거나 가려워 보이진 않잖아요.
아. 네. 뭐 빨개 보이거나 뭐 이런 거는 없어 보이는데요.
붉거나 이렇지 않잖아요.
네.
예, 근데 이런 두피의 변화는 없는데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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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냥 뭉태기로 쑥 빠지는 거죠.
아.
예, 그래서 내가 탈모가 아닌가 했을 때 이제 잡아당기기 검사를 하는데, 진짜 이렇게 한 움큼을 해서 딱 잡아당겼을 때 뭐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가 이렇게 푹 빠진다거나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 휴지기 탈모가 좀 의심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감염이 된 이후에 한 십 일 정도면 이제 탈모가 시작이 되고요.
<gasps> 네. 음, 음, 음. 네. 음. 어. 십 일 정도. 어, 그래요?
네, 그리고 좀 그 코비드 감염이 좀 심하게 오시는 분들, 좀 열이 막 어떤 분들은 그냥 미열인데 어떤 분들은 굉장히 심하게 오자, 네, 네, 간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네. 네. 음. 뭐 사십 도 이상 며칠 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네.
이제 열이 좀 심하고 이런 경우에도 예, 탈모가 좀 비례해서 나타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어, 내가 그러면은 코로나에 걸렸는데 탈모가 이제 생길지 안 생길지 예측할 수 있는가?
음. 음. 음.
예측할 수 있는 인자는 현재 없어요.
음. 아, 그렇게 미리 좀 알 수는 없다.
미리는 알 수는 없고, 그래서 이제 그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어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냐 보면은, 이분이 이제 애초에 본인의 모-, 머리였는데요.
네네. 네. 음.
여기서 그 코비드 십구 진단 확진을 받으신 후에 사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이렇게 많이 빠지셨어요.
어, 확실히 조금, 네.
네, 많이 빠지셨죠. 근데 이분이 여기서부터 또 이제 사 개월 정도, 아니, 삼 개월 정도 지났더니 좀 다시 난 거예요.
어, 어, 네네네.
음, 그래서 이 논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어, 그냥 괜찮아진다.
어. 아까 회복할 수 있다.
네, 치료를 이분은 안 했거든요.
아, 네네.
그러니까 그냥 내버려 두어도 여기서 여기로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이제 좀 자라나기 시작을 하고, 이게 한 십팔 개월 지나, 정도 지나면 그 예전의 볼륨감으로 완전히 회복한다라는 것을 이 코로나 후유증에 의한 탈모에 발표된 논문에는 이제 항상 이제 언급이 되고 있는 얘기예요.
음, 음, 음. 아, 좀 다행스러운 부분이네요.
네, 다행스러운 얘기입니다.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저도 그냥 이제 처음에는 어, 완전히, 이게 컴플리트하게, 그러니까 완전히 그 탈모 모발이 회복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려서 괜찮아요 라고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 막상 탈모를 경험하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으세요.
네. 네. 어, 음, 음.
굉장히 우울해하고 내가 코로나에도 걸렸는데 탈모까지 왔다니 라든지 이제 안 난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거죠.
아,
네.
아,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네, 네.
네네.
왜냐하면은 이게 결국에 지나면 좋아진다는 것은 지나가 봐야 아는 거고, 지금 현재 상황은 좀 불안하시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이럴 때 이제 특별한 치료 없이도 원상복귀 되지만 여기 댓글로 이제 많이 블로그에 남겨주셨는데,
아, 네네.
어, 남친은 그냥 두 달 빠졌다가 멈췄는데 나는 아직도 지금 계속 빠져요. 뭐, 어, 어떤 분은 코로나 후유증으로 사 개월 정도 지나서 서서히 나기 시작했다. 이분 똑같죠. 삼 개월 지나면 나는데 이제 진짜 사 개월 지나니까 서서히 난다. 근데 지금 뭉치로 근데 나는 빠지고 있다. 어, 그리고 어떤 분은 이미 지금 내가 항암 치료를 받아서 깎아 다 머리가 빠졌는데 코로나에 걸려서 또 빠지니까 너무 속상하다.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으로 미루어서, 아, 이게 그냥 괜찮아지니까 기다리세요 라고 하는 게 사실 이제 좀 중요한 얘기지만 이제 능사가 아닐 수 있잖아요.
아, 아, 음, 음.
그래서 이 그러면 삼 개월에서 완전히 복구되는 그 십팔 개월 사이에 어떤 거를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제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어, 네네.
음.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영양소를 보충을 해주는 거고요.
네. 음,
이 영양소의 보충에 대한 내용은 이 이라크 나라, 이제 사-, 이라크 삼십구 명의 이제 확진이 되어 있는 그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그 코비드 십구 자체는 그 표준 치료법을 따랐지만 그 외에도 이런 뭐 비오틴, 철분, 비타민 디, 아연과 같은 그런 영양소를 보충을 해 주었다는 그런 논문이 있어요.
네. 음. 어, 네네. 음,
근데 이 논문의 이제 코멘트를 보면 그 중에서도 아연은 이제 그 머리카락이 좀 다시, 어, 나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코멘트가 있습니다.
어, 네. 음. 아, 도움을 준, 어, 네.
그래서 뭐 징크, 뭐 제트엔, 그리고 뭐 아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복용을 시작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네네.
네, 아연을 복용해 보신 적이 혹시 있으세요?
네네.
어, 좀 어떠세요?
저는 되게 이런 미네랄들을 되게 좋아해서 꾸준히 되게 오래 잘 먹고 있어요.
음, 음. 아하. 아, 네네네네네네.
네네.
역시.
확실히 이게 먹, 그러니까 먹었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안 먹을 때는 확실히 좀 다르다는 걸 저는 느껴서 네.
음. 어, 느끼, 어, 또 이제 여성분들이 아연을 단독 먹었을 땐 좀 구역질이 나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음식이랑 같이 복용을 하시면은 좀 부작용 없이 좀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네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아연의 보충, 그리고 두 번째는 음, 미녹시딜 오 퍼센트.
음, 네네.
네, 이거는 미녹시딜 오 퍼센트 굉장히 유명하죠.
네.
탈모약으로 유명한데 사실 이제 휴지기 탈모에는 미녹시딜 오 퍼센트를 그렇게 권장하지는 않는데 코비드 십구에 의한 이제 휴지기 탈모에는 미녹시딜 오 퍼센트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이 탈모, 코비드 십구 때문에 생기는 탈모의 원인이 아마 그 미세 혈전 때문에 혈관이 조금 좁아져서 탈모가 일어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가설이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미녹시딜이 아무래도 혈관 확장제니까 여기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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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그렇군요. 네. 네네.
이제 그렇게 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녹시딜 오 퍼센트를 어, 이제 좀 바르시는 게 도움이 되고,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샴푸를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이거는 제가 찾아본 내용이 아니었는데 이제 어떤 분이
오. 음. 네.
어, 원장님, 저 지금 치료받고 있는 환자인데요. 시중에 살 수 있는 샴푸 중에 내가 탈모에 좋은 거 추천할 만한 게 없을까요? 음. 그것도 이제 쉽게 살 수 있는 것으로.
어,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찾아봤는데, 음, 실질적으로 최근에는 그 코비드 십구 이후에 탈모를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한 그런 이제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 그, 그 어떤 그 discussion 중에서 커멘트를 보면은 씨엠피디에이 샴푸를 추천한다라는 저자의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음. 음. 오, 네. 음. 오, 이게 뭐예요? 네네. 시, 네네.
예. 씨엠피디에이가 뭐의 약자냐면 이제 카페인, 그리고 네, 네, 나이아신아마이드, 그리고 판테놀, 디메치콘, 아크릴레이트 폴리머, 요거를가 들어가 있는 샴푸를 추천한다라는 얘기를 이 코비드 십구 이후에 탈모 환자분들에 대한 어떤 치료 효능에 대한 어떤 그, 그 리뷰에 나와 있는 거예요.
아, 한 글자씩 딴 거군요. 네네. 네. 음. 오, 네네.
음, 그러니까 이제 아, 씨엠피디에이 샴푸가 뭐지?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봤는데, 이 씨엠피디에이 샴푸는 이천십일 년에 피앤지에서 가장 먼저 소개를 한 내용인데요.
음.
예, 그분, 그러니까 그 회사의 제품이에요.
아, 네네.
저는 그 회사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어, 네.
근데 이 씨엠피디에이 샴푸를 사용을 하면 머리카락의 두께를 이에서 오 마이크로미터 정도 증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효능이 있다라고 지금 그 이제 보고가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세계 모발 이식 학회에서는 어, 의사 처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살 수 있는 건데, 어, 샴푸로 이 정도의 개선이 된다고 한다면 추천할 만하다라고 그렇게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어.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씨엠피디에이 샴푸가 이 니옥신이라는 샴푸예요.
어, 그렇군요. 네. 아, 우리나라에서도 살 수 있나요?
그래서 이 네, 그냥 사실 수 있어요.
어, 네네.
그냥 인터넷에서도 그냥 쇼핑몰도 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샤-, 거랑 샴푸랑 아무런 무관한데 이제 이 내용이, 어, 문헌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어, 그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어. 아, 네네. 네, 무관한다. 네. <laughs> 네. 음, 그렇군요. 신기하네요.
네, 그래서 니옥신 샴푸가 이제 씨엠피디에이 그 다섯 가지 성분을 이제 함유하고 있으며 이제 그 가늘어진 그런 휴지기 탈모에 도움이 되고, 어, 이거 자체를 그 세계 모발 이식 학회에서도 어, 의사 처방 없이 살 수 있다면 권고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샴푸입니다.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 정도 세 가지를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연과 미녹시딜, 이제 샴푸 이 세 가지 이제 조합을 좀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피부과 전문의 진료 보세요.
어. 어. 네. 음. 네.
이것이 이 미국 이제 피부과 의사의 회의인 에이에이디의 공식 입장입니다.
음, 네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되게 뭐가 중요하다.
어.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엄청 중요하다.
<laughs> 이게 다 연결이 돼 있잖아요.
네, 네. 또 스트레스 받으면 또 나오니까, 네.
결국에 탈모도, 네. 네.
그래서 그러면서 여기다가 피부과 의사를 찾아라. 이제 요것이 어, 코비드 십구 후유증 탈모에 대한 가장 공식적인 입장이다.
음. 음. 음.
이렇게 일, 그, 받, 해시, 하, 어떻게 보면 가장 너무 당황, 제일 싫어하시는 <laughs> 말이실 수도 있는데 그냥 기다리라고 한다는 거.
네, 공식적인데.
네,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저는 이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피부과 전문의 진료를 보시면 스트레스, 뭐 우울증, 뭐 이런 것들 다 치료를 통해서 개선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그래서 탈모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어요.
네. 음, 네네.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
어, 너무 좋은 팁들이 많은데요.